3입니다. 전 다이아 3입니다.
내답다.
원래 내가 보기엔 지금 독일 컨하느라 바쁨. 근데 아무리 컨이다 해도 그냥 플러스 두 번만 들면
아유.
여기 전투기 800대
저 못 막아. 저 프랑스 못 막아. 프랑스 못 막아.
끝났네, 끝났어.
죽어도 못 막을 저거.
빠른 디데이가.
저거 뭐 막을 수 있는 수준 아니야. 그냥 빨리 탈출하고.
영국 차단 지금 되면은 네.
빨리 후보에 탈출을 하는 게 나음? 아, 그렇군요, 선생님.
이제 또 흔들고.
와.
동민이랑 동인도 누가 지켜줄 수 없나?
와.
일본이 지켜줘야 되는데.
호주 많겠다. 기듭하고.
지금 2배임, 2배 속도.
저거 차량 한 개 있는데 저거 해야지 저거.
개뿔
아니, 아무리 송컨 중이라도 컨 중인데
비었다, 비었다. 샤를로
이탈리아 북부 막아주신다.
올라가는 거 보이지 않을까.
올라갔어.
마지노. 마지노 저거 진격.
아, 가는.
네.
비스케이 잡았어요?
이야, 땡보한테
말 탈출합시다.
비스케이 잠그는 이유가 뭡니까, 선생님들?
프랑스 뉴비라는데.
설명하십시오.
잠그고 영국 지역으로 다니면 되지.
나 지금 공세선만.
아, 근데 저기 잠그고 잉글랜드 사람이랑 이베리아도 다.
영국 사단이 하나도 없네.
저 스위스에 다 있다니까 저거.
어이구야.
멕시코 내전?
어이구야.
아, 개꿀.
또 올라온다, 이제.
저거 100% 그 세디오 장군 가만히 내비뒀네.
뭐야. AI가 사단 더 많은데?
저 적폐를 가만히 두라니.
아니, 저거.
아, 가톨릭이구나.
교회 컨트롤 실수한 거임.
역시 교회.
영국.
바로 무신론 때렸나 보네.
이름 좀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
네.
야, 무신론 대단하잖아.
진짜 좋대.
진짜 교회 컨트롤이 제일
그래도 다행인 건 지금 저쪽에 잠수함 굴리는 인간이 없다는 거임.
와, 근데 교회가 군사 더 많은데?
그게 그냥 천만.
야, 밑에 오픈이다. 밑에 오픈이다.
스웨덴이 저거 잠수함 굴렸다고 생각해봐.
저거
응, 나옴.
와, 엘랑 하고 들어가나요, 오랜만에.
뭐가 나왔다고?
손원일급 잠수함.
40년
손원일급?
뉴비대 레이저 시키지 말라면서 너무
야, 뭐 잘못 들었다.
나 이거 연재글에서 봤어.
언제
나 이거 연재글에서 봤어.
너 그거 왜 만드는 거임?
나 이거 연재글에서
와, 소련에서 알루미늄 수입하고.
아이오와급 전함.
뉴비 프랑스 봤음.
아니, 미국 스웨덴의 기술 좋네. 아이오와급이 말이?
뭐야, 이거? 이게 왜 있어? 아이오와급 전함이? 아, 저 전함 뽑나?
내가 준비되고 할 게 뭐가 있어, 님이 하는 거.
아니, 저거, 아이오와급 저거 12,000 저거 심상치가 않은데?
아이오와급 있다고 소련에.
아, 일단 다 살렸다.
아, 오케이.
뭐 야포.
봐봐.
전쟁
이게 갑시다, 이거.
다 살렸는데 다 살린 것에 범주는 프랑스는 없군요.
오케이, 바다 사자까지 노리고 스웨덴이 전함 준비한 건 신의
저 누구한테, 일본한테 아이오와가 있다고?
아니, 스웨덴.
어디서 독일 국경에서
전함이요?
봐봐.
헛두의 냄새라고 있어, 그러니까.
프랑스 빠른 포기.
모임. 저거 존나 심상치 않아 보이는 설계인데.
만주국 왜 스웨덴 해군 안 사감? 존나 오버스펙.
이탈리아는 끊어줘요. 끊어줘.
몇 개 박은 거 같아.
가게.
서너 개?
한국,
와, 존나 세겠다.
와, 전멸 떴다 방금.
근데 1tier, 1tier
야, 아이오와급 뭐야.
전함이에요?
야, 13,000.
나도 볼래.
아이오와급 좀 좋아 보이.
주제무관 받아줘.
이제 저걸로 후드 대가리 깨는 거임 또?
아, 개꿀.
아, 오늘
존나 싸게 팔고 있음 지금. 민공 하나에 모셔드리고.
스웨덴 아이오와급.
아이오와급.
프랑스 다 보이다.
전함이
파리 공방전.
아이오와급이 있음.
아, 오늘은 커머이 하러 갈 수 있겠다. 좋은데?
아, 이 효과비 왜 쟤한테 왜 있는데 저게.
미국이 기술 팔아넘겼다니까.
미국이 기술 넘김.
영국 사람이 왜 저기 없었을까?
미국이 거의 배반행인데.
아니 근데 이거 안 찍었어?
뭐야, 왜 갑자기? 갑자기 내가 욕먹어?
찍었는데?
선동 성공.
아니 지금 찍고 있잖아.
미국이 강코레를 한다는 제보가 들어왔어.
왔다.
서기장 제가 해냈습니다.
대박이었어.
저쪽 대잠 빡세?
선동이 이걸.
네, 빡세. 미국이야 빡세다.
괜찮다.
서기장 동지.
카우벨
소녀 전사하고 있으니.
놀러 갔다
뇌격기로 대잠하고 있어요, 쟤들?
서기장 동지 제가 했습니다.
맞음.
저 독일 군수공장 몇 개 있는데?
연합당에
나이스.
아이고.
미국을 개새끼로 만들었어.
아프리카에서
아 근데 님들 그 뭐지? 그 안슐이랑 빨리 할수록 좋음.
이것도 저번처럼 흘러가네.
왜 그 뭐 삭혀먹는다 그런 게 많은데 이거 공장이 있을수록
연합이 버리겠네. 민간 공장 달라는 안 줘갖고 소련 망했다 이거.
오케이.
저 또 이상한 소리
이제 빨리 하면 산업 훨씬 좋음. AI는 원하는 거 뽑지도 않고 효율적으로 뽑지도 않아.
투자를 해야 되는데 투자를 안 하고.
빨리 연구 슬롯 늘려주세요.
와 근데 스위스에
갑갑하단 말이에요.
나 저거 꺼버릴 거야.
놀러 갔다 와야지.
올려. 방송 끝나고 안 돼, 내 유일한 고화질 방송이.
100개?
이야.
야.
여러분 추측을 대표해서 사과하러 왔습니다.
확인할 수 있잖아.
뉴혐을 하고 있어 지금. 뉴비 혐오.
지금 유비 혐오하는 거야 지금?
37.
와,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근데 문제는 체코를 먹어야 되는구나.
우리 프랑스 혐오한다고?
아, 뉴비라고 이게 바로 그냥 뚝배기 때려 오잖아 이렇게 빨리.
그러니까 아 장난함 지금?
그냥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에티오피아 뭐임?
대표 사과.
에티오피아
이 일로 이제 우리 쪽 인원들은 여기 안 오게 하면 되는 거임?
아, 뉴비랍시고 이렇게 빠른 빌드 타가지고 없애버리네, 세상에.
흑형 미큐.
아니 그 와중에 소련은 왜 이란한테
야, 이거 녹화되고 있는데, 녹화되고 있는데.
때린 거야?
와.
쟨 또 왜 죽었어?
밀린 다음에
아니, 좋은 모습 보여줘가지고, 손, 프로파간다에도 모자랄 뻔했어.
아, 리얼, 막 뉴비랍시고 이렇게 빠르게 그냥 없애버리네.
와 진짜 잔인하다 진짜. 와.
이제 홍보 금지 때리고 하면 되는 것인가?
와, 진짜. 아, 아무튼, 아,
미국이 경제법 바꾸기라니 어림도 없지.
내가 죄송함의 표시를 미국한테 전재산 바치고 감.
어?
아니 그거 그래서 브라질 주세요, 브라질.
전재산 딱 2개.
이거 미국 나 좀 기름 좀 기름 좀 줘라.
지금 줄 수가 없어요. 이제 거의. 아, 잠깐만, 이제 80 넘었나?
저쪽에서 좀 완벽하게 항의하고 있어. 위험한다면서.
뭐야, 전쟁이 좀 아직도.
아니, 난 상대가 누구였어도 그렇게 똑같이 했을 텐데.
그래서 내가 대신해가지고 미국 전재산 바치고 온 미국한테.
미국이 온다.
아, 오케이.
일단 세력가입. 일단 보내고 봐야겠다. 아, 지금 안 돼요.
확실히 막 저런 거 막으려면 오버스탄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긴
내가 중국에 투자하는 게 좀 많은데 밀리지 않겠지?
진짜 중일전보다 임어전이 무서웠어.
이야, 대단해.
그리고 잠수함에 터지게 되는데.
일단 그 노국을 계속 푸사.
닥쳐라, 넌 좀.
어차피 지금
아니, 왜?
아까도
미국 대공황 떼고
연합 사기
저 전쟁이 50% 넘으니까 그냥 이 친구가
사기 좋아, 뭐 나중에 만났을 때 대가리 깨너감.
내가 연합하면 이 말 안 하지.
그럼 내가 추측을 가면 되겠네. 그렇게 됐을 땐.
뭐 이거 에콰도르 초대 가능한데?
지집?
페루가 때리는 거 아님?
아, 100번에? 100번에?
벌써?
멕시코 왜 내졌나 인스?
왜 안정도 관리?
몰랐음?
아, 아까 안정도 관리 벌써 터졌음.
몰랐음. 예, 바빠가지고 몰랐음.
아니, 프랑스도 버렸으면서
귀염둥이 스웨덴 세력 가입이요.
전략적 후퇴.
전략적 후퇴.
나 폐경식 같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그러면서 전략적 아십니까?
남은 건
루마니아가
루마니아 왜 이렇게 기름이 없지?
아니, 기름도 받아먹을 대로 받아먹고.
소련이 영국한테 기름 주네.
스페이스 마린 3개 남았군요.
응? 이거 요 무역법 바꿀게요.
마린 딜이 갑시다.
이거 빨리 이거
진짜 이거 내가 다른 용도로 내가
이거 지금 기름 스웨덴이 다 수입하고 있음.
PK로? 아, 진짜 내가 돌겠다 진짜.
네, 이거 바로 그냥 저 해봅시다.
그쵸, 노르웨이 쪽 잘라야 될 것 같은데 그거 수송도
이야.
와, 독일 공장 200개야 다 합치면.
대단해.
일본 준비된
바꿔지겠네.
일본 준비됐나?
카스 넣었음?
네.
카스 200, 카스 지금 몇 개 넘?
300대인가?
이렇게 중일전 시작했는데 공격을 하냐?
반전, ready for action.
중국 주재부가 보내짐.
와, 유고슬라비아 이벤트 오랜만에 본다.
정말 미친 듯한 대잠질이군요, 선생.
<laughs> 맨날 이탈리아한테 잡아먹혀가지고.
맞아, 공국이 없이 너무 안 드러난다.
와, 이탈리아 산업이 영국보다 좋아.
루마니아가 독일한테 기름을 좀 퍼주고 있긴 하네.
이거 비스케이만 잠그든 잠가. 이거 잠가.
잠갔어요, 저.
이야, 수송선 막 40척씩 잡는다.
이야.
아, 저 덴마크 해협까지 3개 할게요. 그 잉글랜드 서안에서 이렇게 해서.
뭐야,
이탈림 이제 그 빼주셔도 돼, 스웨덴에서.
분리게 그거 기본적으로 분리해야
내가 넣어야지.
조경인데?
나잖아, 독일 공장 왜 저리 많냐?
독일님한테 이름 넣을게요.
연락 먹어서
뭐야 이거?
야, 중국 그냥 카운터.
뭐야, 내격기 북해 동부 닫는다고?
근데 이거 좀 그거 있어야 돼.
이름 받아. 받아, 독일.
살짝 안 다음. 그러니까 이거 원래 티어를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빨라 지금. 뭔 소리인지 알죠?
개공은 다음부터 갱 없음.
못 알아듣겠다고 엿먹어도 되나요?
뭐 밀린다, 텐디.
아, 티어 업그레이드 해야 됨.
못 막는다니까 저 땡거 따위.
뭐야 이거? 아니 스웨덴 뭐야 이거? 아니 왜 이거 하면
소련님 몰로토프 하실?
합시다.
네. 몰로토프 간다.
악마의 조약.
아 근데 이 전략은 빡센으로 해서는 절대 안 되는구나.
기사에서 잘 죽었다.
아,
옛날에 우리 옛날에 바보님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37년 동아일보에서 자주 쳤어요.
기름 먹는 하마 이거.
맞아.
<laughs> 기름 먹는 하마.
일단 이거 지금 자유무역 돌렸음 석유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우리 독일이 바다사자 작전 무식게 하는 거 지켜보고 있을게.
교환비 봐라 미친.
이대로 소모전 가면 우리가 이깁니다.
아니 스웨덴 저 정규를 잡아야지. 수송선 22대
우리가 이깁니다.
위험한 발언하시네.
아,
정떡이 아저씨.
지금 혼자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아 여기요?
네.
버틸 수 있는데 이거
하나도 위험하지 않군요.
지원 있으면 좋겠음.
사단 춤춘다.
즉, 안 해도 된다는 것.
준비가 안 됨.
아니 안 해도 된다는 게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일본 공세, 아 일본도 공세.
아 오케이 스웨덴 갈았다.
일본은 공세 빼서
아 맞다, 면허 좀 가져가자. 면허.
바보 개 같은 거.
살짝
스웨덴에 쌓인 게 많아가지고 갈았다.
오케이.
아 어제.
면허 좀.
국가 이거.
이거 이거 신뢰도 하나 더 올림.
어제 스웨덴 유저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미국.
여기 있네.
갈았다.
이거 블레드 협정 어떻게 해?
뭐야. 40년 캐슬이 75일밖에 안 걸리네?
빼산 보면 H 눌러, H 눌러.
오예.
아, 블레드 협정 해주지 뭐.
뺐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시 가져가요. 지금 안 줬어, 아직.
아, 나 잠깐만. 오케이.
아, 공항 좀 지어야겠다.
B, 고.
B.
일단 중국은 안 밀리고 있구만.
중국 유저인데요, 선생님. 관계 개선 왜 돌림?
그러네.
주제무한 좀 받아줘요.
그 옛날 중세기야?
난 이거 컴퓨터인 줄 알고.
우리가 받기만 해도 쟤네 무기 부족해서.
아니, 컴퓨터면 중국이 저렇게 생길 리가 없잖아요.
나도 이제 그걸 몰랐어.
와, 애들 초음파 쏜다. 저걸로 빨리 잠수함 좀 찾아봐.
그니까
이탈리아님 선전포고 했어?
해보지 뭐. 초음파
아, 하셨네. 아, 이탈리아.
저걸로 잠수함 좀 찾아봐.
기다려보세요. 제가 갈게요.
간 사람.
역시 이탈리아가 안 될 땐 독일이 주동한다.
원래 실제 역사였다면 이런 일은 불가능했을 건데.
독일 이거 14보 4포 해야 돼. 이거 12보 4포잖아.
응?
응?
40렙이 안 돼?
그럴 수가 없는데.
어, 그러네. 이거 보병 레벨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보병 2개 더 넣으자.
오케이. 됐다. 이거, 그거랑 다시 바꿔야 되나?
예. 공격 멈추겠음.
이거 프랑스 나갔어?
모르겠어요.
아, 판도
나갔네.
나갔음.
아, 저 프랑스 저도 넘기려고 그랬는데 저거.
뭐야? 저건. 아, 아니구나.
아니, 수송선 지원 안 해주셔도 되는데? 아, 이거
순간 잘못 봐서.
그래, 다시 주겠어.
이거가 프랑스랑 전쟁한 줄 아네.
일본 공격을 멈추자.
체임벌린 사태 개빨리 했네. 308년에 체임벌 사퇴했어, 씨발.
뭐야, 왜 벌써.
멈춤.
와, 바로
뭐야, 내 체임벌린 돌려줘요.
뭐야, 씨발 돌려줘요.
와, 체임벌린 바로 런하네.
아니, 벌써 내가 굴시림결이 찍었누.
아니, 안 찍었어요.
이거 보급 다 차면 때리겠음.
긴장도 100% 넘어가지고 남미끼리 못 싸우겠잖아.
이거 지원 중대로 포병도 사삼.
싸우지 마요, 이제.
어.
아니, 나 아무것도 안 먹었음.
참전했어요, 참전했어.
또 바꿔야 되나, 이거?
페루가 잔뜩 처먹고 있지. 난 아무것도 안 먹었어.
진짜 페루 지랄하면 또, 와, 400 며칠 남았어? 이제 더 이상 못 먹겠네.
그 정도 돼.
나는 먹은 게 없어.
먹은 게 없으면 굶어 죽으십시오, 브라질.
또 싸우자 될 텐데.
응?
먹은 게 없으니 그대로 굶어 죽으십시오.
아, 이거 전술 폭격기 1tier 간 사람 없나?
없음, 없음.
없음?
내가 살짝 다음, 개동부. 아, 내가 이거, 아, 진짜 tier up 해야 된다고.
저런 게 있었나? 리버를?
개인적으로 미국 중점 좀 줄여줬으면 좋겠어, 시간.
뭐야, 멕시코 트로츠키네?
네, 근데 지금 네드
어떻게 35일짜리가 하나도 없냐?
일본 이거 약간 보급이 부족한데?
응?
인력이 안 참.
뭐, 나 인력 채우고 올까, 그러면?
확인해가지고 인력 차면 주세요.
오케이.
선생님,
네.
본토에 사단 차곡차곡 쌓는 이유가 설마 빠른 디데이 하려고 합니까?
이거 노후를 계속 찍으세요, 그거.
뭐야, 이탈리아가 왜, 아, 그리스?
나 좀 이따
우리 그리스 뺄게요.
영국 본토에 있는 24개 사단이 슈퍼마리오로 바뀌어서 상륙할 것 같은데.
와, 아이고야. 많이
네. 이게 슈퍼마린 예비대입니다.
그렇군요.
예비대?
예비.
원래는 어디 갔지? 중점 하나 있었는데.
선생님,
보급 다 참?
네.
그 사단도 미리 옮겨놓고 그냥 저기 프랑스 먹은 다음에 종신방어 하시죠.
하고 있어, 지금.
지금 중일전쟁
하고 있는 거임.
예, 이거 전술 포크 게이트는
크로아티아 저 드실 거면 드세요.
없음?
저거 뭐냐, 저 한방 걸리는 거.
전략은
전술 하나, 누가 하나 가서 이거. 라이센스 먹어.
바로 정답 버리시네.
제가 늘
예, 예. 상관없어. 와, 내전 이기셨네. 이겼나? 이긴 거임?
이긴 거임.
브라질이 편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뭡니까, 선생님?
브라질 안 하면 된다.
멕시코가 남양진군 찍어서 페루 처리하면 됨.
근데 멕시코는 미국
그거 가시고 그냥 바로 플로에시티 석유 생산하고 갔어요. 저게 훨씬 많이 줘.
걸려있지 않나?
안 걸려있어서 뭐.
오케이.
엥.
그냥 개입할 수밖에 없. 하지 마요, 그냥.
유감.
와, 40년을 잠사 벌써 나왔어요. 잠깐만, 잠깐만.
맞아.
40 나왔다, 40 나왔다, 40 나왔다. 아, 돌겠네.
아니 뭐임, 우리 연합인데 왜 멕시코는 독자 세력을 팔라 하고 있어.
보급 다 찬 거 같은데? 14호 4포?
나한테 세력 초대놨는데.
다시 저기.
뭐임 이거.
그냥 뭐, 빨갱이 됐으니까 어차피 그냥 코밍 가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추가로 조금 더 생산하셔요.
저기는 서기장이 그런 걸 받을 것 같음?
모르겠습니다.
이제 40년 뽑혔어요.
아이고. 나 고무가 없다, 이제.
네. 아유, 왜 이렇게 안 찍?
뭐야, 아직도 왜 살아있누?
이제 고무 지어야지.
왜 이렇게 안 찍혀? 아, 너무 느리다.
독일 공장
중립법 연합.
야, 어떻게 38년에 저 정도가 나왔냐?
이것이 바로
아, 전 빨리 좀 싸워, 중국.
와, 소련이 영국한테 랜드리스로
야, 일어나고 주제무가 준 게 아닌데.
아, 저 빨리 저 침몰시키세요, 저거.
일본이 안 때리는 걸 어떡합니까?
뭐, 거의 반 정도 침몰했네.
우주해병 빨리 바꿔야 돼, 진짜. 저거.
뭐야, 중국도 저거 중심방어 중이네.
아, 난 그냥 계속 웹툰이나 봐야겠다.
천천히 해도 돼. 침공 자체는 천천히 해도 돼.
차라리 체코한테 주재무관을 보내시지 그랬습니까?
아, 그러네.
소련 민공 스팸하고 있었네.
우리 체코 친구 아직도 살아있는데.
근데 독일보다 딸리던데, 뭐.
네, 프랑스를 먹었으니까.
그냥 바로 상륙 준비합시다.
아니, 독일 상황 말이 안 된다니까, 이
저 아프리카 마무리하고 갑니다.
네.
게임.
전 좀 살짝 더 기다려야 돼요.
일본 준비된 말하세요?
살짝. 진짜 살짝인데.
네.
뭐야, 노르웨이 독보 안 걸려있네?
아, 노르웨이?
아, 이미 추측 들어가셨구나.
아니, 노르웨이, 아니, 너무, 너무 힘든데, 이거?
야, 세계 불탄다.
아, 노르웨이 지킬 수가 없다.
저희군 간다.
늦는다. 아, 노르웨이가 이거 오슬로 쪽에 배치를 안 해.
아, 진짜 이거, 아, 지금, 아, 진짜 경험치가 너무 없다, 지금. 경험치 얻는 방법 없나? 아, 이제 얻는다. 아, 7일만 기다려요.
이탈리아는 딴 건 괜찮은데 상륙방 한번 제대로 해주세요.
와, 호주 개잘 먹, 말이
제가 그것만 부탁드립니다.
개꿀맛.
호주 미쳤노.
아이고야, 카우베르데. 전 중지하고.
40년 나왔는데 터지진 않네. 그 대장원들이.
근데, 그런 미친 짓 하는 사람 저밖에 없어요. 제독 레벨도 올라야 돼, 그거 하려면.
이거 스노클이랑 레이더 못 알죠?
못담, 못담, 못담. 그런 거 못담. 예, 이거 상륙 준비합시다, 바로.
네, 일단은 한 38년 중반쯤, 아, 한 7월, 8월 이쯤. 저 중점 이제 하나 더 찍어야 돼요.
오케이, 확인.
이제 재밌는 거 보여줄 테니까.
확인.
특공대, 특공대. 그래, 특공대다.
이야.
미쳤네, 저거. 다 먹으려고 그러네.
미쳤네.
교환비 봐라.
교환비?
야발 이거 무슨 총체적 난국이노.
스웨덴님 괜찮으세요?
예, 잡아먹을 수 있어요.
야, 알프스에 폭격을 때리네.
저기다 대공포 그냥 스팸하세요.
일본 그거 14부사포 추가로 나오면 말해주삼.
여기 있으면 한반도 저게 이거 훈련해야 되는데 괜찮음?
저 신병임?
아니요.
그럼 주삼.
오케이.
불가리아를 내가 먹을까?
예, 일단 해보.
네.
불가리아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 하시네.
시칠리아
오, 미쳤네.
혹시 공군 어느 정도 있어요, 지금?
많이 많이는 없어.
바로 따이네.
그냥 덴마크 스웨덴한테 넘겨주면은 되지 않음?
다 먹네. 나
멕시코가 정당한 건데, 뭐지?
충성, 충성.
남양진군.
이름 뭐야?
아, 이 멕시코 그거 하면 나 개입해야 돼.
그 이름 누가 봐주세요.
치지 마요.
유틀란트인가? 유틀란트가
치면 안 돼.
유틀란트 셸란. 유틀란트 셸란.
멕시코 그거 치는 거 아님.
일본, 여기 혹시 상륙 좀 해줄 수 있어요?
일단 봐주세요.
거기?
아, 그럼 뭐지? 내가 뭐 하려고 했지?
사단 좀 빼겠음.
와, 이거 뭐 다
셸란이 왜 안 보이지?
아, 역시 달달하십니다.
여기 사단 많잖아.
아, 되네. 그거 없어.
아, 씨, 내가 지금 되는데.
셸란이 안 보여. 뭐야,
셸란 없어도 스칸디나비아 제국 만들었어.
아, 호주 라이센스.
아,
에? 셸란 색깔은 검은색인데 주소일국은 내 거임. 이상함.
아, 조만.
아, 버그가
있길. 호주님.
영유권 주장 스칸디나비아 제국이네.
안 되겠다. 시칠리아 상륙해야겠다.
저는 가 독일 본토에 상륙할까요? 저쪽? 아니, 이쪽?
아, 예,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수속탄은 여기 있음.
일단-
잠수함으로 정찰 좀 하고.
네, 알겠습니다.